이 문서는 저성장 시대와 고령화 시대에 대비하여 보험 활용 전략을 제시합니다. 재해장애 진단금, 사망보험금 등 주요 보험 상품의 특징과 혜택을 자세히 살펴봅니다. 일상생활 배상책임, 자동차 보험 등 생활밀착형 보험 상품의 활용 방법을 안내합니다. 보험금 조사 및 부담보 특약 등 보험 활용 시 유의사항을 제공하여 소비자 권익을 보호합니다. 자세한 내용은 소개글에 있는 링크로 확인해주세요.